안녕하세요, 루시드의 모든 것입니다. 오랫동안 루시드 주식을 보유해서 달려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거의 칠 개월 만에 삼십 달러의 벽을 허물었네요. 여러분들이 전부 매도했거나 아니면 부분 매도를 했거나 전혀 팔지 않고 계속 보유를 했든 간에 모든 투자자분들은 함께 험난한 길을 겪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루시드 그룹의 잠재적인 성장률을 보고 끝까지 인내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난 금요일 마감을 기준으로 루시드 모터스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마감을 기준으로 루시드는 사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 종가는 삼십오 점 사팔 달러였고요. 일 점 오일 달러가 올라가서 삼십육 점 구구 달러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주가의 일일 변동폭을 보면 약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최저점으로는 삼십오 점 사삼 달러를 찍었고 최고점으로는 사십일 점 육 달러까지 상승했다가 내려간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오 일간의 주가 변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팔 점 칠이 퍼센트 급등해서 십이 점 일이 달러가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루시드의 주가는 지난주까지 무려 삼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급상승의 일부 이유 중에서는 Tesla가 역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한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지만 더 비중이 컸던 소식은 루시드 드림 에디션의 첫 번째 발걸음을 드디어 내딛었다는 소식 때문이겠죠. 몇몇 비평가분들은 루시드의 사백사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이제 겨우 자동차를 생산하고 사람들에게 제공한다는 것을 고려할 때 과대평가된 것이 아닌가 지적하기도 하지만 비평가들 사이에서도 루시드가 성장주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고 올해 세운 목표를 제시간에 달성한 것으로 보아 이러한 회사의 성장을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루시드가 내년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도 살펴보아야 되겠죠. 루시드는 상반기의 대부분을 제조 공정을 조정하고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의 품질을 구축하면서도 차량 예약자의 수도 늘렸고 쇼룸과 서비스 센터를 여는 데 보냈습니다. 이 서비스 센터는 캐나다까지 영역을 넓혔고 이십삼 년까지는 중국과 중동 쪽에서도 영역을 넓힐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말하기도 했죠. 또 애리조나 제조시설을 성공적으로 확장했고 이 확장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만 대의 루시드 에어를 생산한다는 목표를 달성하기에 충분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기자동차 스타덤을 위해서 Tesla에 직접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증명하기만 해서 올라가려는 것이 대단하게만 느껴지는 루시드인데요. 모토 트렌드나 카앤드라이버, 로드 앤 트랙 같은 자동차 전문 매체 광고에 부응하는 차량의 성능과 엔지니어분들의 능력이 돋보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아니면 몇 년 동안 루시드는 계속해서 생산 속도를 높일 것이고 루시드 에어의 저가형 드림을 성공적으로 제조해서 제공하고 광고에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예약을 늘릴 수 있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야 합니다. 올해 차량 인도라는 큰 목표 이행과 마찬가지로 루시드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큰 목표를 세우기도 했죠. 미래를 알 수 있을 것만 같은 기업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보도자료에서 루시드는 오백이십 마일의 주행거리를 특징으로 하는 오백이십 개의 한정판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었죠. 그리고 이번 차량 delivery 행사 후에 루시드 공식 계정에서 오백이십 마일 중 육십오 마일을 끝마쳤다라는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행사 참가자의 후기 글로서는 예약자들의 약 이십 명만이 이 행사에 참여했다는 말을 전했었는데요. 아마 이 delivery 행사는 예약자의 선착순 이십 명을 위한 이벤트였고 이십 명을 포함한 육십오 대의 차량이 이미 생산되어서 인도 준비 중이거나 인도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시드의 씨이오 피터 롤린슨은 자율주행 기능은 다 비슷한 수준이지만 대량 생산에는 정말 자신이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 스타트업의 주요 과제 중 하나가 대량 생산이죠. 대량 생산을 성공하느냐 마느냐가 회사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씨이오가 대량 생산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말하는 것을 보면 신뢰를 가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미국 투자 전문회사 모틀리풀에서는 루시드의 첫 번째 차량 인도 날짜 발표와 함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개최된 회의에서 피터 롤린슨이 한 발언이 주가를 상승시켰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피터 롤린슨은 사우디아라비아가 루시드의 선주문 측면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며 궁극적으로 루시드 에어 퓨어 모델을 칠만 달러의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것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루시드의 지분 육십삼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 대주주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에 있는 모든 자동차의 삼십 퍼센트를 전기차로 만든다고 목표하고 있는 가운데 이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거대한 국제시장을 보유한 기업 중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차량 인도에 대한 걱정은 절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또 오늘부터는 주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루시드의 첫 번째 차량 인도 행사가 시월 삼십일일에 시작해서 성공적으로 끝마치고 마침내 약 육십오 대의 차량을 순조롭게 고객분들에게 인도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삼십 일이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의 역사적인 출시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볼보가 인수한 전기차 제조업으로 이름을 알렸었던 폴스타 기업의 공식 계정에서도 루시드의 차량 인도를 축하해주기도 했습니다. 점점 더 명성을 휘날리게 되는 기업이네요. 한 달 전 CFRA 투자 전문회사에서는 루시드의 목표 주가를 이십오 달러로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목표 주가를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오십 달러로 잡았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그닥 좋지 않아 하는데요. 향후 십이 개월이 아니라 이번 주에 오십 달러를 갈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고요. 향후 십이 개월이면은 팔십 달러 정도는 적당하고 백 달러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말도 하고 있습니다.
루시드 모터스에서 어플이 나온 것도 아시나요? 차량과 연동되는 어플로 아직 안드로이드에는 연동이 안 되어 있고 애플 스토어에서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이 출시되지 않은 국가에서는 다운로드가 불가능한 것 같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다운로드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delivery 행사에 대한 실제 참가자들의 후기 영상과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후기에 대한 영상이 하나둘씩 올라올 때마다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의 표정을 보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또 차만 봐도 다른 회사 차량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세련되고 고급진 것이 눈에 확 띄는데요. 후기글로 첫 번째 고객의 루시드 에어 Light Show라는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중앙에서 시작되는 엘이디가 루시드 문구에 먼저 빛이 들어오면서 양옆으로 퍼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또 방향 지시등이 차량 바퀴 앞쪽으로 달려있고 불빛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오고 있네요. 이 영상만 봐도 상당히 미래지향적인 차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차량 소유자가 직접 찍은 차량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이 차량 소유자는 자신이 받은 이 차를 굉장히 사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차량 후면부를 시작해서 전면부, 좌석을 세세하게 사진을 찍어주었는데요. 사진만 봐도 재질이 어떨지 느낌이 오는 부분입니다. 또 운전자 유리 패널 디스플레이를 보면 밖에 단풍나무가 그대로 비춰질 정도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벤츠 S클래스를 능가하는 수준의 공간 효율입니다. 제로백을 시험해보는 영상도 나왔는데요. 영상으로 보면 그렇게 막 빠른 느낌은 못 받긴 하는데요. 영상 안에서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굉장한 속도이긴 한 것 같습니다. 육십 마일까지 약 이 점 사이 초 걸렸다고 하는데요. 또 화면 사이드미러 디스플레이가 멋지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루시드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루시드의 소식은 이십사 시간 감시중이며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